이번 주 한국 부동산 이슈. 1. 세종시 천도론의 집값 상승. 대통령 집무실과 국회 이전 공약으로 세종시 아파트 매매 시장이 활기를 띠고 있음. 4월 아파트 거래량이 1290건으로 2020년 12월 이후 처음으로 1000건 돌파. 외지인 매수 비중도 40.5%로 증가하며 서울 거주자의 비중이 2배 이상 늘었음. 2. 지방 자산가들 서울 똘똘한 한 채에 집중. 올해 1월부터 3월까지 외지인의 서울 아파트 매입 4,127건. 특히 강남 3구와 마용성 지역의 외지인 거래가 집중, 3월 거래 건수는 2,131건으로 급증. 4. 서울 빌라 시장 회복세. 3월 서울 연립다세대 주택 거래량 3,096건으로 2년 9개월 만에 3,000건을 돌파. 총 거래액은 1조 1,941억 원으로 2년 10개월 만에 최대치를 기록. 아파트 가격 상승과 월세 선호 현상, 정부의 지원 정책 등이 빌라 시장 회복에 도움. 4. 2030 세대 생애 첫 주택 구입 증가. 올해 1월부터 4월까지 서울에서 생애 최초 주택을 구입한 2030 세대는 8,718명으로 전년 동기 대비 20% 이상 증가. 특히 20대의 경우 4월 생애 최초 매수가 전월 대비 48.6% 늘어남. 국내 대출 완화와 대선 후 부동산 부양 정책에 대한 기대감 등의 영향으로 분석됨.